CBS 건강메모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임병도 원장입니다.
일상생활에서 매일 스트레칭 연습 시간을 남겨두시기 바랍니다. 스트레칭은 신체 기능에 꼭 필요한 유연성을 유지해주고 조정력과 균형 잡기 기능을 향상시킵니다. 65세 이상의 노인에서 한 해 3명 중 1명이 낙상을 당하며 이로 인해 골절, 염좌, 피부 손상 등의 부상을 당합니다. 또한 골절 사고의 80% 정도가 낙상으로 발생합니다. 특히 하지 골절로 인하여 걸을 수 없게 되면 폐렴, 심부전, 욕창 감염, 요로 감염, 패혈증 등으로 사망률이 급격히 증가됩니다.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 신체 활동과 별도로 꼭 스트레칭 시간을 가지고 건강한 인생의 문을 여는 아름다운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.
CBS 건강메모 대전한국병원 임병도 원장이었습니다.